뭐야?
아니야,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는 귤이 녹았어.
아니야. 아니야. 콜라야, 콜라.
콜라가 어디고 왜 있고.
아, 내가 저번에 누가 이거 내 냉장고 열었는데 콜라가 새고 있었어.
<laughs> 볼래요 한번? 볼래?
그럼 닦아야지.
닦았어.
뭘 닦아?
아니
여기로 같이. 와.
야, 누가? 야!
나 귤 담갔어.
누가 귤에다가 콜라 담가놨어, 이씨. 야, 누구야?
아, 배 아파. 아,
야, 귤조림 누구야? 야, 귤조림 누구냐고?
아, 저 밑에 있는 거 맛있을 수도 있어.
아, 장조림 먹고 싶으면 얘기하지.
와.
귤조림을 만들어놨어.
아니, 누가 뚜껑 제대로 안 닫아놓고 눕혀놨어.
와.
나 아니야. 난 탄산 안 먹어.
또 시작이네 또.
아, 야, 안 보이실걸? 안 보이시죠? 냉장고.
아니, 누가 귤조림을 만들어? 아, 그거 하나만 꺼내봐, 이씨. 야, 형, 저 접시 하나만 갖다 주세요.
야, 배 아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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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건 너무 더럽고.
예상 매일 수 있어.
자, 귤조림 하나 더 꺼내봐. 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아스트로 멤버 중에 한 명이, 네.
이거 봐, 흐르는 거 봐.
내려. 자, 귤조림을 만들어 놨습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과연 맛이 어떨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위에는 정상이에요. 위에는 굉장히.
위에는 정상인데 귤조림을 지금 보시면은 여기 굉장히 살짝 까뭇까뭇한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My daughter. Daughter. My daughter. 왜요? 내 딸아. My daughter. 많이 먹었나요, my daughter?
근데 냄새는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거기에 톡 쏘는 맛이 추가될 수도 있어요.
일단은 귤 탄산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귤에.
귤라.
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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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
아직 좀 숙성이 덜 됐긴 했네.
숙성이 덜 됐긴 한데
어때요?
응?
똑같을 것 같은데?
똑같은데?
당연하지.
당연하죠. <laughs> 왜 눈치 보죠?
근데 뭔가 이상해. 이게 그냥 신 건지.
에, 야, 뭐.
싫어, 배불러.
침 뱉을라 그래.
<laughs> 배불러.
목이 말라서.
야, 비나! 비니시.
네, 목이 말라서 제가 그 냉장고를 열었는데 콜라가 새고 있었어.
잘못 들었어. 다른 건 줄 알았어.
냉장고에서?
어.
누구야?
네, 그래서 뭐야 하고 딱 닦았는데 나는 거기서 끝난 줄 알았지.
누가
근데 이제 형이랑 이렇게 방송하고 보니까 그게 안으로 들어가 있었어.
탄산 먹는 애 중에 한 명이
너네.
왜 나야?
일단 탄산 먹는 사람 손.
나 안 먹잖아.
나. 형이네.
너네.
<laughs> 형밖에 없네.
나 안 먹잖아.
너다.
너네. 야, 먼저 얘기하면 안 돼, 이런 데는.
아니야.
그래서 다 눈치 보고 있었잖아, 지금.
그래, 누가 먼저 얘기했다.
걸려들었지.